안녕하세요. 주식회사 위드컴입니다. 아, 지금 실내 시, 외부 쪽은 제가 설정을 제대로 해놨는데 실내 쪽이 설정을 그때 다 해드린 걸로 알고 있는데 다시, 다시 바뀌어 있어 가지고 다시 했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요걸 눌, 아, 음, 일단은 실내 카메라 내가 녹화하고 싶은 거를 선택을 먼저 하고요. 선택을 해서 크게 만들어 주신 상태에서 오른쪽 상단에 이걸 누르시면은 원격 설정이 있습니다. 원격 설정에서 영상 감시, 아니, 동작 감지를 누르시면 활성화돼 있고, 고급에서 이 민감도 설정이 백으로 돼 있어야 되는데 이게 육십으로 돼 있어 가지고 좀 민감함이 좀 떨어졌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지연 녹화가 이제 마지막 움직임 되고 나서 삼백 초, 이제 삼백, 삼백 초를 녹화를 하는 거죠. 예, 요게, 요게 이제 십 초로 돼 있어 가지고 아마 그렇게 생각하셨던 것 같아요. 지금 설정 바꿔 놨고요. 어, 한, 한두 시간 정도 후에 한번 확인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